전치법. 원래는 클리어 파일 따르는데 그냥 위에 아크릴 피규어하고 클리어 파일 합칠게요. 그러겠습니다. 하나 없애. 그래요. 그럼 요렇게 해가지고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선택 완료. 너무 너무 잔인한데. <laughs> 잠깐만, 이거 어찌 된 거야? 어? 아, 하나 빠졌으니까 한 칸은 다시 돌릴게요. 그래. 그래 갑시다. 자, 문제 나갑니다. 자, 첫 번째 문제 출발해요. 자, 3, 2, 1. 첫 번째 문제. 자, 작중 가끔씩 나오는 칸나의 바이크 이름은? 자, 맞추시면 됩니다. 작중 가끔씩 나오는 칸나 바이크 이름은? 누구? 이름이 있습니다. 이름이 있어요. 있습니다. 지금 바쁘신 분들 막 찍는 게 아니라 게임에 들어가가지고 찾을걸? 이건 오픈 북이야. 자, 찾아라, 찾아라. 난 문제 쉽게 안 낼 거야, 나는. 어? 다 찾고 있다. 게임과 찾고 있다. <laughs> 작중 가끔씩 나오는 칸타의 바이크 이름은 어디서 나올까? 어디서 나올까? 아니야, 찍으면 안 나와. 이거는 게임에 찾아봐야 돼. 그러니까는 알면 알고 모르면 몰라. 아니면 모르면은 게임에 찾아야 돼. 모르지? 아, 모르겠지. 하지만 게임에 있어. 난 분명히 있어. 아, 의외로 안 나오네. 난 생각보다 빨리 나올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안 나오네. 오. 지금 여기에 이 그림이 힌트일 수도 있어. 땡땡 정답 안 나왔어. 땡땡땡 땡땡 땡땡. 와, 생각보다 안 나오네. 생각보다 안 나오네. <laughs> 아, 나 시간 드릴게. 아, 시간은 넉넉히 했어. 아, 굿즈 비쌉니다 생각보다. 생긴 거는 조촐해도. 자, 정답 나옵니까? 정답 나옵니까? 제 유튜브 영상에도 올라와 있지 이거는. 있죠. 다 기록돼 있긴 하는데 게임 있는 분이 유리할 수도 있죠. 간바이크 아닙니다. 땡 땡땡땡. 와, 이거 생각보다 못 맞추네. 와, 빡세구나. 오케이, 정답! 로데오 3호입니다. 정답! 정답! 로데오 3호. 네, 정답입니다. 로데오 3호. 로데오 3호 축하드립니다. 개인 스토리 아니라 이게 <laughs> 캬로 스토리에 보면 나와 있어요. <laughs> 네, 로데오 3호입니다. 자, 그래서 자, 원판 돌리겠습니다. 첫 번째 상품 돌아갑니다. 돌아갑니다. 원판 돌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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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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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자, 과연 첫 번째 상품 신버터 USB 축하드립니다. 자, 수정. 신버터 팔려 나갔습니다. USB 축하드립니다. 자, 하여튼 거래 입력 완료. 빈 거는 다시 돌릴 거예요. 자, 그래서 자, 두 번째 문제 갑니다. 아직 안 끝났어요. 상품 많아. 아직 6개나 남아서. 자, 두 번째 문제 들어가자. 짜란! 자, 이 그룹의 이름은 뭘까요? 순발력 싸움이야. 자, 이 그룹 이름. 자, 이 그룹의 이름은, 이 그룹의 업적 이름은, 이 파티의 이름은, 덱터님 정답! 개꿀꿀! <laughs> 축하드립니다. 자, 개꿀꿈 정답이에요. 개꿀꿈. 오케이. 오, 잘하시는데? 개꿀꿈이에요, 이 파티는. 이건 정답 나올 줄 알았어, 빨리. 하여튼 자, 두 번째 들어갑니다. 자, 두 번째 상품 들어가자. 자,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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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아! 9버터 USB! 9버터 USB! 댕토님 9버터 USB입니다. <laughs> 와, 이거 다음 이것도 이것도 나름 볼만했는데. 예, 버터 지금 다 팔렸죠? USB 다 팔렸습니다. 자, 하지만 문제는 아직도 남았다는 거.
재참여 됩니다. 네, 돼요. 맞출 수 있다면 돼. 맞출 수 있다면. 자, 그러면은 바로 이어서 지루하지 않게 세 번째 문제에 들어갑니다. 자, 세 번째 문제. 3, 2, 1, 짠! 자, 잘려나간 듯 보이지만 원래 이렇게 생긴 엘리아스의 새다. 몸을 위아래로 부드럽게 흔들면서 춤을 추는 모습이 목격되면서 자신의 귀여움을 온몸으로 표현하는 자신의 어떤 어필한 동물 이름은? 자, 이 표현의 이름은 뭘까요? 자, 뭘까요? 스치기 쉽지만 알면은 알 수 있는 정답. 자, 맞춰봐라. 맞춰봐라. 난 쉽게 안 된다고 했어. 정답! 빅데디님 뚜따키위! 오케이. 뚜따키위, 뚜따키위. 네, 뚜따키였습니다. 뚜따키의 설명이었어요. 네, 정답 나왔습니다. <laughs> 네, 뚜따키였어요. 뚜따키위. 자, 그럼 바로 세 번째 상품 돌려볼게요. 자, 수정해가지고. 자, 구버터 팔렸죠? 예, 구버터 팔렸지. 자, 입력 완료. 자, 돌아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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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아듭니다. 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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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돌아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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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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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돌려요. <laughs> 돌아갑니다. 돌아. 이거 빼야겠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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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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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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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아, 네, 우이 아크릴 피규어 클리어 파일 축하드립니다. 오케이, 됐고 팔려 나갔네. 우이 아크릴 피규어 클리어 파일 제가 또 해가지고 보내드릴게요. 원판 초기화 한번 합시다. 잠시만 수정해가지고 개수 재선택. 보자, 이제 뭐뭐 남았지? 17개에서 지금 3개 빠졌으니까 4개 남았죠? 4개로 가요. 4개. 자, 트럼프 맞네요. 그쵸? 트럼프, 장패드, 소설하고 이제 캬로치칼피, 그 다음에 우이 아크릴 피규어 클리어 파일이 빠지면 되죠. 자, 그럼 뭐가 있나 지금? 아, 트럼프, 장패드, 트럼프, 장패드, 건치컵이네. 건치컵. 오케이, 건치컵. 자, 4개 4,000원 남았네요. 자, 입력 완료. 자, 네 번째 문제 들어갑니다. 네 번째 문제. 네 번째 문제. 자, 3, 2, 1, 샵! 자, 슈팍이 에르핀에게 복수할 때 사용한 케이크 위 코너링 횟수는 몇일까? 몇 개? 몇 회? 몇 회? 몇 회? 몇 회? 몇 회일까? 몇 회일까? 네, 또 아니야, 이거를 또 봐야 돼. 이것도 몇 회일까? 3회? 아니야. 땡땡땡. 안 나왔어, 정답. 땡땡. 아니야.
자, 베라님 150 정답! 오케이. 정답 150이다. 150. 150. <laughs> 네, 150회 정답! 아, 축하드립니다. 아니, 게임 나는 이 게임에 있는 걸 그대로 갖고 온 거예요. 뭐 내피셜 그런 게 없어. 코너리스는 총 150회였습니다. 네. 자, 4천왕 중에서 이제 뭐가 당첨될지 보겠습니다. 원판 돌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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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기. 자, 뭐가 나올까요? 소설 책갈피. 아, 이게 벌써 나갔네요. 네, 소설 플러스 책갈피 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우승이라고. 자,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끝나지 않았어. 자, 다섯 번째 문제. 다섯 번째 문제 들어갑니다. 자, 3, 2, 1, 가자! 자, 부시드 노엘 본유리에도 나무 토막을 넣어봐야겠다. 나무 토막이 아니라고 강조했지만 듣지 않는다. 누구야? 자, 누가 이겼을까? 누굴까? 누굴까? 비구도 땡 아닙니다. 정답! 찬양님 포셔! 오, 잘 맞추는데? 네, 정답은 포셔입니다. 오, 잘 맞추는데? 오, 이야, 빠르다. 오. 본인 요리에도 나무 토막을 넣어봐야겠단다. 나무 토막이 아니라고 강조했지만 듣지 않는다. 야, 축하드립니다. 자, 그러면 돌릴게요. 요거 하고 수정할게요. 자, 원판 돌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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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기. 자, 뭐가 될까요? 네, 트럼프입니다. 트럼프. 아, 트럼프 축하드립니다. 두 개 남았네? 그러면 장패드하고 건치컵이네요. 잠시만요. 자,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자, 장패드와 건치컵. 그렇습니다. 자, 선택지 입력 완료. 자, 두 개입니다. 자, 문제는 이제 두 개 남았어요. 자, 갑니다. 자, 문제 여섯 번째. 3, 2, 1, 출발! 잠시만요. 잠깐만, 잠깐만. 자, 알았어. 수인들의 보드게임 상자에서 발견했다. 읽어보니 게임에서 궁지에 몰렸을 때는 판을 엎어버리면 1등이 된다는 내용이 담겨있네요. 이 템은 뭘까요? 이 아이템은 뭘까요? 아, 인물이 아닙니다, 여러분. 아이템이에요. 아이템이야. 오, 맞아! 오, 맞아, 맞아. 정답! 암살자의 비극입니다. <laughs> 네, 둠파자 화산. 네, 저분이 맞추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오, 나 이거 생각보다 못 맞출 줄 알았거든? 예, 와, 맞췄네. 와, 대단하다. 있죠. 그럼. 우와, 대박. 자, 하여튼. 자, 저분은 뭘 가져가시 돌려볼게요. 짠짠짠. 이러면 이제, 아, 그래요? 진짜. <laughs> 자, 사건님 건치컵 축하드립니다. 그럼 마지막은 장패드가 되겠네요. 장패드 되겠네. 자, 그러면은 이제 대망의 마지막 문제입니다. 잠시만요. 저도 이거 일단 답을 좀 봐야 돼가지고. 오케이. 답을 좀 틀어놔야겠네. 좋아, 좋아. 이거는 좀 순발력 싸움입니다, 여러분. 스토리를 아는 사람이라면은 차근차근 풀 수 있을 텐데. 자, 마지막 문제야. 자, 갑니다. 갑니다. 마지막 문제 간다. 갑니다. 3, 2, 1, 10! 자, 프리퀄 에피소드에서 이들이 처박힌 정확한 순서는! 정확한 순서! 정확한 순서! 정확한 순서! 정확한 순서! 네르, 에스르, 마요, 땡! 네르, 마요, 시스트, 에스르, 마리 정답! 가짱님 정답! <laughs> 제일 빨랐어! 제일 빨랐어! 오, 야, 야, 순발력 보소. 네, 정답. 와, 빠르다. 어? 이야, 정답. 네, 이렇습니다. <laughs> 네, 정답입니다. 이야, 미쳤다. 그래요.